안산에서 큰 집을 찾고 계시나요? 오늘의 집은 안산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으면서 내 집 근처에는 산과 공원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쾌적한 거주가 가능한 오늘의 집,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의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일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시켜드려 나와 있는데요. 안산에서 큰 집 찾으시는 분들 큰 집 찾기 굉장히 어려우셨죠? 오늘의 집은 안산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내 집 근처에는 공원과 산이 위치해 있어서 쾌적한 라이프 삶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 구조 또한 넓은 거실과 모든 방 사이즈 잘 나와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전실부터 집드리 떠나보시죠.
집드리티비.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일반 소등 스위치 버튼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프장이 총 여섯 칸과 가운데는 허리 선반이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차키나 디퓨저, 인테리어 소품들 올려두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컬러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일단 거실까지 길이가 상당히 길고요. 이쪽 공간 들어오자마자 지금 수납 공간이 빼곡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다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커피포트나 이런 거를 마련을 해두시고 손님들 오셨을 때 나만의 바리스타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바로 거실로 가보시죠. 거실 공간, 야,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 충분하게 넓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도 충분하게 거주 가능하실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까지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티비 시청하실 때 편안하게 시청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티비 아트홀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양쪽에 티비 단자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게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쪽 공간 티비 아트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티비 백 인치 이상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막 오십 인치, 육십 인치 같은 경우는 두 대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반대편 공간, 소파 아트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지금 광폭 타일로 마감 처리 깔끔하게 해두었습니다. 소파도 칠, 팔 인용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월 패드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월 패드 지금 놓는 공간은 지금 밋밋하지 않게 우드톤 템바보드 시공을 잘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명을 보시면 매립 조명이 상당히 많아요. 야, 매립 조명이 많기 때문에 집이 한층 더 밝아 보이는 것 같고요. 바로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은 기역자 구조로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제 생각엔 앞쪽 공간에다가 사 인용, 육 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지금 냉장고 세 대 들어가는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옵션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과 하부장 컬러가 화이트랑 블루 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조화를 굉장히 잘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벽면은 타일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인덕션 두 구, 하이라이트 한 구, 그리고 매립형 후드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특이점이 가스 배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 원하시는 분들 설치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사각 싱크볼 굉장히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설거지 하시고 올려둘 수 있는 선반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러면 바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와, 정말 넓은 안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지금 제 말이 울리는 것 같은데 지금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지금 퀸 사이즈 침대, 뭐 붙박이장, 파우더룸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창문도 나 있어서 환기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 근데 다용도실이 딸려 있어요. 이쪽 공간 다용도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쪽 공간 활용 안 하셔도 돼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바로 부부욕실 가보실게요. 네, 부부욕실 공간은 많이 크진 않아요. 부부욕실 공간을 크게 빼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이쪽 공간 샤워를 하시더라도 물 튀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샤워기, 거울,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인 욕실로 가보실게요. 네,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은 지금 직사각형 구조로 굉장히 길고 넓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샤워하실 때 편안하게 샤워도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밖으로 넘치는 걸 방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 곰팡이 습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야, 그리고 미러장 수납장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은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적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두 번째 방 공간인데요. 두 번째 방 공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방들이 모든 곳에 일렬로 몰려있기 때문에 각자 프라이빗한 거주 생활도 가능할 것 같고요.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침대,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시죠.
어? 이게 뭘까요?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요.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활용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 공간에 이렇게나 넓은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려두시고 사용하시면 편안하게 가능할 것 같고요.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은 창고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마지막 세 번째 방 공간인데요. 두 번째로 큰 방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로운 방 생활 가능할 것 같고요. 창문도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큰 방 쓰려고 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방들은 다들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로운 생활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네, 지금까지 안산 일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오늘의 집은 안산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신축 현장이다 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다고 가격이 많이 높냐? 절대 아닙니다. 대폭 인하를 해서 삼억 초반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안산에서 큰 집 찾으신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꼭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들어서 문의를 주신다고 하면 오늘의 집 포함해서 조건에 맞는 집들도 비교할 수 있도록 충분히 많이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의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